존경하는 중원구민 그리고 성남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남시 중원구 출신 국회의원 신상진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희망찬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2008년에는 우리 모두의 가슴에 희망이 솟고 또 웃음이 잃지 않는 그러한 한 해가 됐으면 하고 소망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건국 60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입니다. 올해 2008년 환갑이 되는 나이에 60주년 대한민국이 바로 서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웃고 행복한 그러한 새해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명박 정부가 새해 새로 들어서게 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또 시민 여러분께서 지난 12월 대통령 선거 때 보내주신 성원과 격려에 이 자리를 빌어 무한한 감사를 드리고 또한 잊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새롭게 들어서게 될 이명박 정부는 그동안 우리 국민들이 힘들어하셨던 집값 문제, 또한 경제 활성화가 안 됨으로써 오는 일자리가 없어지고 서민경제가 피폐되는 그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경제 활성화를 통해서 우리 일자리를 창출하고 서민경제를 바로 활성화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720만에 달하는 전국의 신용불량, 금융소외자들에 대한 또한 해결책을 착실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서민들의 일자리가 풍성하게 되는 그러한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재래시장 활성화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또한 우리 도시재정비 촉진을 위해서 용적률 완화라든가 또는 우리 구도심의 재개발에 커다란 제약이 되고 있는 건축물 고도 제한 완화를 위해서 지난해 제가 대표 발의했던 군용항공기지법 또 올해 꼭 통과가 되어서 피해를 많이 보는 구도심의 재개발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하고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한 도시 재개발을 통한 우리 성남시의 변모를 통해서 새롭게 태어나는 기존 시가지가 우리 분당과 기존 시가지의 격차를 줄여서 우리 성남 시민 모두가 함께 행복한 그러한 시민이 되었으면 합니다. 또한 아울러서 우리 성남 구도심에는 병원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많은 시민들이 염원했던 성남시립병원이 지난해 시의회 특위를 통과하고 본회의에서 결정돼서 현재 있는 수정구의 시청 부지에 2010년에 공사를 시작해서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시청사는 여수동에 이전하여 지금 착실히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성남시가 살기 좋은 시로 탈바꿈되는 그러한 커다란 진전이 있는 2008년이 되었으면 하고 또한 소망합니다. 지난 한 해 보내주신 우리 성남시민 또 중원구민 여러분들의 성원을 잊지 않고 또 새 정부와 함께 저 신상진도 역시 우리 서민의 아픔을 이해하고 서민의 눈물을 치유하는 그러한 새로운 각오로 올 한 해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제가 더욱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저에게 많은 격려와 또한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중원구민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새해에는 다소 힘든 점이 있더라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용기를 가지시고 새 설계를 다시 하여 전진해 봅시다. 우리 모두의 가슴에 희망을 다시 살려 웃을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며 새해 모든 분들의 만사형통과 건강을 기원하면서 새해 인사를 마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